오늘 우리가 회의를 하러 왔는데.
우리 그러면 일단 우린 왜 로보를 욕하는 걸까? 저 남자들 말이야.
그니까 말이야. 여잼들, 그니까 하여튼 남진들은 말이지, 머리가 텅텅 비었다니까, 진짜로.
맞아, 맞아. 저 멍청이 새끼, 말 새끼들 말이야.
아니, 그니까, 무식하게 힘만 세게 진짜로 확, 진짜 힘도 약하게 진짜로 확, 진짜.
맞아. 나도 살짝 성별 바뀌면서 남자들을 욕하기 시작했어. 성별이 바뀌었어, 난.
아니, 그리고 성별 바꾸는 것도 지 남진들이면서 확, 진짜로 확.
맞음. 저의 성별도 바꾸는 건 크리노 때문이라고. 크리노를 죽여야 해.
아니, 그니까 성별 바꾼 것도 그리는 지가 남잼이어서 저 성차별하는 거라고.
<laughs> 그래도 납작이 죽이는 건 좀 아니지 않아? 납작이는 죽이지 말자 그래도 좀. 납작이는 그런 애 아니잖아.
아니, 나 갑자기 틈만 나면은 여잼들 다 죽어, 씨발. 맞짱 가자, 막 이러잖아.
뭐? 실망이야 완전!
아니, 막 이러는데 뭐 어쩌자고.
우리 오빠도 우리 아빠 멍청해. 우리 아빠 게이야.
아니,
우리 오빠 동글이 오빠랑 게이야.
너도 그 소문 들었어? 그거 나 소문인 줄만 알았는데 그거 진짜였네.
<laughs>
한편 남진들의 상황.
어우, 진짜 우리 민심이 날아가면 어쩌지?
아니, 여잼들이 가짜 소문 퍼뜨려가지고.
아, 그냥 열차폐차단. 어우, 넌 감옥 가.
아니, 넌 감옥 가.
일단 우리 민심이 나락한 것 같아.
맞아.
우리 아이텍 청춘도 나보고 실망했다면서 헤어지재.
아니, 지금, 아니, 근데 중장이 갑자기 개빡쳐서 갑자기 불러.
중장.
그럼, 야, 뭐라고? 야, 아이텍스 걔 어딨어? 걔 모가지를 부숴줄게.
지금 위치를 확인할 수가 없어. 걔가 뭐 해킹을 했어, 위치 해킹을.
아, 진짜 그 새끼 뭐야. 하여튼 상황이 어떻게 됐는데.
지금 회의 중이야. 그래서 들어가기 어려워.
아니, 그건 그렇고 도대체 뭔 일이기 때문에 요즘들이 적단 또라이가 됐어.
어려워. 지금 상황으로는.
아, 잠시만.
일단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죄송합니다.
도 있으니까 오면 이거 끝나.
응? 어우, 야. 예. 으악, 감옥 가. 미안해. 나 이제 열차폐차단 배신했어.
아니, 그건 그렇고 도대체 여잼들이 무슨 짓을 한 거야?
나 그래서 석방됐어. 열차폐차단 배신해가지고. 잘 됐지?
잠깐만. 어.
일단은 나 미안한데 열차폐차단 미안해. 정말 미안. 사죄했음.
야, 그건 괜찮아. 너도 열차폐차단은 그 큐브 신차 걔한테 억눌려가지고 어쩔 수 없었겠지.
맞아. 우리 그러면 나도 솔직히 여잼들은 싫어. 나도 솔직히 여잼들은 싫거든? 그런데 이 녀석들이 막 난리를 친단 말이야. 오선 2세대도 성배받기 위해서 배신했고. 아, 저 씨발 새끼.
아니, 그리고 그 뭐, 아니, 게다가 또 내가, 아니, 그리고 그 또 게다가 말이지. 그게 왜 우리 남자 문제냐고. 자꾸 허위 사실을 유포해가지고 우리 이미지가 날아가고.
우리 민심이 말이야. 야, 이씨.
그리고 말이지. ITX 새마을 걔가 너 아빠까지 욕했다?
뭐야?
납작이 아빠까지 욕했대.
신칸센이 이 소리를 들었음. 너 아이텍 세마을 욕했어? 에, 진짜 나쁜 녀석이먼. 너 걔랑 놀면 안 돼? 네, 저도 안 놀려고요. 그래, 잘했어.
저도 이제, 저는 어차피 걔랑 안 놀았어요.
그래, 잘했어. 잘했어. 역시 형으로서 철이 들었군.
아니, 그리고 한술 더 떠서 말한 건데, 게다가 한술 더 떠서 저 아이텍스 새마을이 말이지, 무슨 동글이랑 말이지, 그 납작이 아빠랑 사귄다며 거짓 소문 보냈어요.
아이고, 아이고. 네네네. 말해봐. 아니, 나 아니고 쟤랑 사귄다고, 우리 아들이랑 사귄다고 거짓 소문을 퍼뜨렸어. 그리고 내 셋째에게도 정말 실망했어. 셋째도 남자를 욕하는 페미가 돼버렸어. 팬인가 뭔가.
아니 씨, 아니, 솔직히 어쩌다 여자들이 이딴 또라이가 된 거야.
나도 그렇긴 해.
아니 무슨 옛날에는 말이지, 그래도 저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말이지, 갑자기 MZ세대 들어온 후로부터 여잼들이 그냥 개또라이가 됐어요.
맞아. 아저씨도 솔직히 그 여자애들이 원래 좋은 애들인 줄 알았거든? 근데 이때부터 보니까 엄청 이상한 애들이었어. 아저씨 수치에도 진짜 많이 뜬데, 아이고, 잠깐만. 납작이가 더 많이 봤었겠지, 우리 아들이.
맞아요. 납작이가 쇼츠 영상만 보다가 여잼들 영상만 하도 많이 나와서 그때 말이지, 납작이가 많이 힘들었대요.
아, 맞아. 맞아요. 솔직히, 아니, 이건 아니지 않나 싶었어요. 그래서 증거 보여드릴게요. 한편, 얘네들이 올린 증거. 구독 누르면 눈물 나오예. 거 봐요. 이런 거예요. 아, 진짜 저 땅은 너무 재밌겠군.
아, 그리고 또 말이지, 3 더하기 그리고 또 이거 3 다음에 숫자 뭐게?
3단이
그리고 말이지, 구독자 50명 넘으면 넘어야 들어올 수 있다고요. 막 이딴 영상 올림.
저런 거예요. 그렇군.
근데 게다가 더 심한 건 뭔지 알아요?
뭐?
로블계 영상.
즉, 아니, 그리고 여즘들이 심지어 말이지, 뭐지? 이딴 게시물까지 올렸다. 이딴 게시물은 이거였음. 이거였음. 친구들이, 남자친구들이 자꾸 저를 괴롭혀요. 유유, 이딴 대충 이런 영상.
그리고 또 납작이랑 동그리의 남자 실명.
게시물이었음. 실명.
납작이랑 동그리랑 제 친구 납작이랑 동그리가 K예요.
아니,
그리고 중장 오빠랑 멜코랑 K예요.
이게 있다. 이건 허위 사실이잖아. 이거는 징역, 이거는 거의 징역 3년형이야. 이 정도면은. 게다가 그리고 왜 실명을 공개하냐고 유튜브 안에서.
그리고 CDC 오빠랑 RGC랑 K예요.
아니, 저 새끼가 진짜 미쳤나. 야, 쟤네들 뭐야. 야, 근데 말이지. 납작이가 겨우 말랐음. 오늘 아이텍스 뚝배기 부수신다. 아! 근데 납작이가 막 겨우 말렸음.
아니 그러면 일단 우리 계획부터 짜야 돼. 일단 모든 남자들, 모든 남자, 모든 남성들 모두 모여.
근데 얘
멜코, 피해자들 모두 모여라.
멜코 모였음.
그 대부분이 거의 다 모든 남자들이 피해.
그리고 동그리.
어우, 나 대부분 애들이 피해. 지금 주둥이도 피해.
그리고 이거 얜 주둥이도 나오고. 얜 뭐야?
4호선 S.
얜 노인시차잖아.
아니, 노인신차 아니고. 아, 잠. 어우, 이렇게나 많았어. 아우, 힘들어. 아우. 얘들아, 일단 아저씨가 말할 건데.
네.
일단 여잼들이 우리 사회를, 우리 유튜브 인터넷 사회를 완전히 망치고 말았어.
아니, 그래서 지금 쇼츠가 대부분이 여잼들한테 장악했어요.
유튜브 살려주세요. Korean, oh no. I hate Korean girl, Korean 초딩 girl.
아니, 근데 말이죠. 그리고 구글도 거의 망했음. 야야야, 얘들아 도와줘 말이지.
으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여잼들이 구글에다가 자체를 하도 많이 검색해가지고 지금 우리 지금 인터넷 사이트 다 망한다고.
맞아요, 살려주세요.
그리고 유튜브 너 벌써 로블 쇼츠만 몇 개야.
아, 5만, 아니 5만 개잖아. 아이, 그 사람 다 양선형까지, 다른 양선형까지 20만 원. 아이고 씨.
근데 이거에 대해서 말 신칸센이 분노를 했어.
그래, 여자들을 우리 전투를 개시한다.
와!
1차 세계대전, 1차 전쟁은
근데 1차 여잼 전쟁.
1차 여전전쟁. <clears throat> 근데 갑자기 아니 이런, 지금 얘들아 미안해. 아저씨가 당하고 왔어. 저 녀석들 힘세. 다시 한번 휴전을 해야 할 것 같아.
아니, 근데 말이,
우리 너희도 당한 걸 봐봐.
아야, 근데, 숫자는 우리가 더 많는데요.
그렇지만 우리가 너무 약하다고 놀림을 받고 우리고 너희들도 울고 돌아왔잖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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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이지, 솔직히 근데 납작이하고 KT 납작하고 솔직히 납작이하고 멜코 그 그린볼 이딴 이런 애들을 빼면은 대부분 남자애들이 여즘들보다 약해요. 왜냐면 그린볼한테 축복받은 애들이 아닌 이상 대부분들은 죄다 약해.
그리노! 그리노! 이런! 그리노를 놓고 왔군! 안 돼! 안 돼! 이럴 순 없어!
하지만 그린 이미 전쟁은 종료됐음, 1차가.
아, 2차를 준비해야겠어.
자, 2차 준비합시다.
근데 그리노는 그리노는 미안하다.
근데 우리 남잼의 문제가 뭔지 알아요? 숫자는 많은데.
이런! 미안하다. 그리노는 얘들아 미안하다. 그리노는 오늘 편집을 너무 많이 하느라 바쁘다.
아니 그럼 어쩌자. 아니 저 일단 말이죠. 일단 중정이 말했음. 그리고 또 우리 남자애들의 문제가 뭔지 아세요?
뭐?
아니 우리 문제는 뭐냐면은 그린볼한테 축복받은 애들만 겁나 세고 그 외에 남자애들은 여잼들한테 발린다는 거예요.
7400호대도 센 거 모르니?
네.
아, 아니 형 센 거 모르니 얘들아?
아, 형이 있었음.
그래, 내가 그 새끼들 한 명은 패줄 수 있는데 나 사실 한 명 패줄 뻔했는데 못 팼어.
왜 못 뺐어요?
여잔들이 갑자기 지 군인들을 엄청 지 페미 군인들을 엄청 동원해서 나 지금 엄청 맞았어.
아니 그럼 쟤네들 보통 녀석이 아니란 소리잖아요.
맞아. 그래서 이젠 대통령까지 죽인다고 망상을 했어.
아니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파들도 죄다 저쪽으로 가지 않았어요?
아니, 민주당 파들도 그렇지.
민주당 파들도요.
하필 그건 그렇지.
아니 쟤네들 생각보다 미친놈들이었잖아.
정치 비판 의도는 없습니다.
아 하여튼 요즘들 너무 짜증나요.
그건 맞아. 그래, 걔네들 나랑 납작이랑 게이라고 했어. 그래서 우리 절교할 뻔했다니까? 맞아. 그딴 놈들이 뭐가 잘났다 우리 게이래?
아니 솔직히 우리가 아니 솔직히 왜 우리가 열차 폐차단 퇴치부를 쟤네들한테 옮겨준 걸까?
잘 지낸 것뿐이잖아, 솔직히. 여자 배차단 퇴치부는 결국 점령당하고 말았다.
아니 어쩌자고요. 그럼 우리 싸우기라도 할 거 아니야. 근데 할아버지가 나가겠다고 하면 내가 여잼들 좀 혼내고 올게.
근데
근데 말이지 우리가 맞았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노인, 이 버릇없는 여정대 녀석들이 말이야.
근데 말이지 할아버지 당하고 왔으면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아이고, 병원 좀 옮겨달.
이쪽 병원으로 갔어요.
근데 치매 걸렸음. 아니, 내 치매 단계가 더 올라갔잖아. 으악!
자, 아니 너무 아니 아 근데 말이지 개조정이 말했음.
치매 2단계였음.
이번에 내가 가지고 갖고 올게. 나
그래, 그런데 이젠 전대원이 나가기로 했음. 전대원은 나가지 못했음.
야, 예. 야, 아이텍스, 너 오늘 나랑 덤벼. 야!
해. 너도 야! 근데 말이지 갑자기 군대가 왔음. 오 뭐야?
으아!
얘 당했음 개조정한 거.
그래! 일젠 센 놈들이 나가야겠어. 군대 우리도 군대는 못 덤빌 텐데. 에이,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근데 군대가 겁나 많았어. 얘네들도 당했음.
으아! 살려줘, 살려줘.
야, 여자들 보통 애들이 아닌데?
맞아. 그런데 아니, 납작이 바퀴 총자국이 있잖아.
근데 납작이가 연료를 흘리며 하고 있었음.
연료가 아닌 피가 아닌 연료였음.
으악.
근데 기절함.
어! 야, 병원으로 빨리 우리 가!
멜코랑 같이 가.
같이 와.
아, 괜찮아? 괜찮, 야, 씨, 다행이다. 살았어?
어, 살았어. 살았음.
그래, 그래, 그래.
야, 근데 여즘들 보통 애가 아니겠는데?
그래, 다행이다.
이건 그리노가 나서야지만 해결될 수 있는데.
근데 그리노가 마침 편집이 끝났다고 함. 헉, 미안해, 미안해, 얘들아. 일단 내가 편집이 끝나가지고. 아유, 씨. 내가,
아니, 그나저나, 아니, 우리 그리노 때문에 벌써 몇 명이 다쳤는지 알아요? 벌써 3명이 다쳤어요.
아, 미안해, 미안해. 사주 영상 올릴게. 미안해. 내가 그리고 내가 내일 인간돼서 메이드복 입고 올게. 미안해.
어, 네네. 그건 그렇고, 요즘 그 여즘들 보통 애들이 아니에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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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아, 맞아. 보통 애들이 아니야.
아니, 근데 말이지, 그, 우리 증기기관차 할아버지는 쟤네들한테 맞아서 치매가 2단계에 올라갔고, 우리 둘은 지금 다쳐서 병원에 회복 중이라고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 일단 반말하고 그냥 가. 그냥 가자. 전면 출동!
출동! 야!
이 새끼들아! 맞짱 까! 그래, 나는 맞짱 깔 준비됐어! 이 녀석들이!
총 열차들만 무려 300,
한 30명, 50명도 넘음.
30명, 50명.
이 정도면 뭐, 군대도 못 버티겠는데? 대통령! 윤석열을 안 받아줘. 안 받아줘!
안 받아줌.
안 돼!
야! 공격하라!
이건 우리가 불릴 군대들이다! 근데 이 그리노 내가 다 죽이지.
와, 응애들하고.
<clears throat> 으억, 으억, 불 수급이 <clears throat> 이재명 사망.
으억, 으억, 으억. <laughs> 야, 어떡하지? 야, 튀자! 도망가자! 도망간.
근데 튀어봐 소용없어!
으악! 야!
마! 세! 아이텍 새마을!
으아! 두들겨 맞았음. 두들겨 맞았어.
살려주세요!
두들겨.
살려! 애들도 모두 쫄았음.
에, 아이텍스 새마을 사망.
사망은 난 기절.
기절.
일단, 내 동생 데리고 와!
근데 우리
납순이 저 새끼 데리고 와! 그 수인분당선 납작이 저 새끼야!
아, 나 도망가. 근데 말이지, KTX가 대령.
납작이,
야,
너희 좀 맞아야겠어, 저 씨발.
야, 나 감히 걔네들 편을 들어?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너 실망이야, 새끼야!
아이, 너가 그러고도 사람이 아니야?
아!
이 기차야?
너 기차냐고!
너가 그러고도 기차냐고? 사람 아니.
동생을 쓰러뜨렸음. 휴, 다행이고. 이제! 뭔가가 있어. 바로 나머지 애들이야.
나머지 애들 우리가 다 얻을 수 있겠는데요?
그래, 나머지 애들을 죽여버리자.
저 나치주의자들을 뭐 없애자.
없애자! 주의자들 없애자.
야, 페미니스트를 죽이자.
페미니스트를 죽여!
야, 물려. 와.
그리노, 너도 죽여! 그래.
와,
나 지진남.
와,
얘네들도 쓰러짐.
와,
잘 됐어! 우린 해방이야. <laughs> 아이고.
야, 야, 도망가.
넌 여잼이 아니잖아.
도망가.
근데
야, 어떡하지?
동을 얘네 둘 엄청 맞았음. 얻어맞다! 그리고 나한텐 이것이
헐, 뭐.
그리고 돌 던짐.
아!
그런데 갑자기 이제 보스가 있었음. 바로, 바로 누구였을까? 그것은 문파리 문재인이었습니다. 문재인 참고로 닭이 됐음.
뭐야? 저 닭 좀 죽이.
근데 문재인이었음.
야?
문재인 지진나서 쪼름.
헐. 졸음.
문재인 마지막 유언 이었음.
헐, 북한만 설. 야, 죽여.
닭 눈알 때! 문재인 눈알! 우와, 눈알 젤리다. 우!
야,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2차 여전대 연암 남녀대전에서 열차 폐차단 퇴치부가 승리했습니다!
와!
열차 폐차단 퇴치부는 오늘부로 전 그 회원들을 사형시키게 징역 감옥에 보내겠다고 들었습니다.
야. 얘는 근데 열차 폐차단 대부분 죄다 무기징역 받았잖아.
무기징역으로 보냈습니다.
자, 모두 무기징역 받음. 야, 우리.